시편 119편 96절에서 105절 말씀 찾은 줄 알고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라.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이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여러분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령이 정말 살아서 내 삶을 인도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느낄 때가 언제입니까? 이 개인의 영성에 따라 다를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정말 삶의 부분 부분 가운데에서 느낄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찬양할 때 느낄 수도 있고 예배에서 느낄 수도 있죠. 전 언제 그걸 가장 많이 느끼냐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 그것을 가장 크게 느낍니다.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교회를 몰래 다니기 시작을 했는데요. 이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던 이유가 제 학교가 크리스천, 그러니까 미션 스쿨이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종교학 수업이 있어서 그때 말씀을 듣는데 그 하나님 말씀이 너무 좋아가지고 교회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니기 시작을 한 거예요. 제가 그때 당시 학교에서 처음에 예배를 드리고 목사님께서 말씀을 가르쳐 주실 때 학교에서 나누어준 교재가 하나가 있어요. 사실 교재도 종교라는 교재책이 있지만 그거 말고 그 성경책을 하나씩 줬는데 이 성경이 다 있는 성경책은 아니에요. 되게 크잖아요, 성경책이 사실은. 그래서 <laughs> 시편이랑 딱 신약만 있던 성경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얇은 성경책이었어요. 그런데도 그 처음에 그 책을 받았을 때 생각했던 게 뭐였냐면 성경 진짜 두껍다라는 생각이었어요. 처음 받아본 거니까요, 제가. 그러다가 제가 나중에 이제 교회를 다니기 시작을 했습니다. 주님을 믿고 말씀이 좋아서 찬양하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교회 다닐 때 이제 성경책을 이제 선물로 딱 받았는데, 아, 세상에 성경이 더 크더라고요. 엄청 두꺼운 거예요. 그래서 그 성경책을 딱 받아가지고 읽기 시작을 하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처음에는 이런 생각이 들었죠. 이거 언제 다 읽나, 세상에 이렇게 두꺼운 걸 많이 가지고. 그럼 앞에서 지금 날 가르치는 사람이 이걸 다 읽고 가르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서 이거 읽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반대의 생각이죠. 어떤 생각이냐면, 아니 이거 그럼 이 성경 다 읽으면 그 다음에 뭐 읽어야 되지라는 생각이 문득 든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 생각 해보지 않으셨어요? 다음에 뭐가 있지라는 생각 말이에요.
말씀이 좋아서 교회를 다니면서도 사실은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말씀이 살아있다라는 건 사실 깨닫지 못했던 거죠. 세상의 모든 학문은 있잖아요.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얘들아, 배움에는 끝이 없어 라고 얘기하지만 여러분, 그 거짓말이에요. 솔직히 얘기하면 배움의 끝이 있습니다. 세상에 만들어 놓은 학문은요, 그것의 처음과 마침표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과정에서 어떠한 일을 끝내면 반드시 그 다음 과정으로 나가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해서 그 과정을 나아가다 보면 마지막 과정은 존재합니다. 여러분, 그게 세상이 가지고 있는 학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오늘 말씀은 그러한 성격에 대해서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6절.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이렇게 얘기를 하죠. 뭐라고요? 세상에 있는 모든 완전한 것들이 끝이라고 하는 것이 분명히 존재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는 성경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공부를 해왔으니까. 내가 비록 성경이 이렇게 두껍지만 내가 언젠가 이것을 다 읽어서 끝내는 날이 올 것이다. 내가 지금은 초보지만 내가 언젠간 지금 내 앞에서 나를 가르치고 있는 저 전도사님, 저 강단에 서고 있는 목사님처럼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완전하게 알고 가르칠 수 있는 날이 올 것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자, 열심히 성경책을 읽었어요. 성경책이 어떻게 보면 하나의 잔이고 내가 지식으로 이것을 물을 계속해서 채워넣다 보면 언젠간 가득 차는 날이 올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믿음이 생기니까 조금씩 주님과 교제를 하다 보니까 원리가 이것과 반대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 깨닫는 것이 잔에다가 물을 한 방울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읽고 깨닫는 것이 물은 그대로 그 잔이 조금씩 커지는 거예요, 자꾸만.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이 하나님을 온전히 깨달을 수 있다? 아니요. 이것은 불가능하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내가 다 작아지고 우리 하나님이 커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말씀을 묵상하면 여러분 그렇게 돼요. 성경이 66권이잖아요. 언젠가 읽으면 끝이 납니다. 이거 뭐 읽다 보면 끝 안 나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건 물리적인 입장인 거예요. 믿음을 담아서 읽다 보면요, 점점 어떤 경험이 생기는 줄 아십니까? 말씀이 <laughs> 66권으로 안 보여요. 66만 권으로 보입니다.
같은 말씀을 다시 읽어도 이것이 새롭고, 그리고 지나간 말씀인데 그것이 어느 날 나의 삶에서 체험이 되고, 내가 까마득하게 잊었던 말씀인데 그것이 언젠가 나를 다시 일으키고 살리는 말씀으로 내가 계속 체험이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씀의 이러한 성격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coughs> 세상에 있는 모든 지식은 다 죽어 있습니다. 그것은 내 머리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이것은 나를 살리는 데까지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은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나를 통해서 역사하기 때문에 이것은 여기에 있는 말로 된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약의 요한복음에서 요한복음 맨 마지막 장의 맨 마지막 절에서 요한이 뭐라고 말하고 말을 마치는 줄 아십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요한복음 21장 25절에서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뭐라고요? 내가 기록한 여기 말씀이 이렇게 있는데 얘들아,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과 그가 한 말을 모두 다 기록하면 어떻게 해요? 세상의 모든 것을 내놓아도 이것을 다 채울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말도 안 됩니까? 이거 얼마나 과장이 심한지 몰라요. 여러분, 어떠한 일에 대해서 굉장히 위대한 일을 한 사람에 대한 기록을 세상에 남겨놓으면 이 사람의 위인전이 책 한 권이 두껍게 남아 있습니다. 이 사람이 한 일, 이 사람이 한 말을 기록한 거예요. 아주 세세하게. 그것도 책 한 권으로 기록이 끝이 나요. 여러분, 예수님이 얼마나 살았다고? 예수님이 사역 얼마나 했다고? 여러분, 예수님이 살면서 평생 살면서 했던 모든 말들을 다 모아도 책 몇 권 나올 것 같으세요? 몇 권 안 나옵니다. 예수님이 했던 행적 아무리 기록하고 기록해서 말로 남기면 여러분 그 몇 권이나 나올 것 같으세요? 몇 권 안 나와요. 근데 요한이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세상의 모든 것을 내놓아도 이것을 다 둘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것이 요한은 물리적인 말씀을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책 몇 권으로 끝나겠죠. 예수님께서 하신 행적과 말씀을 남기는 거. 근데 지금 요한이 무엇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물리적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얘기하고 있습니까? 영적으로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 어떻게 살아서 역사하는가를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요한은 믿음의 눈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역사가 과거에 지나간 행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믿음으로 보면 어떤 겁니까? 온 세상에서 충만하고 온 세상에서 사람들을 만지고 온 세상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그 사람들의 삶을 인도해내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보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건지 몰라요. 얼마나 놀라운 비밀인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한의 말처럼 66권의 말씀이 아니라 이것이 지금 살아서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건 여러분 자신뿐만 아니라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세상까지 무엇으로 가득 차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이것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사람이 말씀을 묵상할 수 있어요. 이런 사람이 말씀으로 새로워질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제가 아까 기도했던 것처럼 가을에 세상이 바뀌고 낙엽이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고 있다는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학문은요, 여러분 절대 우리의 삶을 책임지지 못한다는 거 여러분 아셔야 돼요. 많은 세상 사람들이 인생에서 실패를 경험하지 않기 위해서 무단히 노력을 합니다. 먼저 실패를 경험했던 사람들의 경험을 들으면서 참고하죠. 혹은 성공을 경험한 사람들의 삶을 벤치마킹하면서 그들의 삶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젊은 시절에는 그 성공을 붙잡기 위해서 공부에 수많은 시간을 투자합니다. 나이가 들어서는 그 성공을 잡기 위해서 가족을 돌볼 시간도 없을 만큼 일에 모든 시간을 투자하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근데 정말 슬픈 건 뭔지 아세요? 이것들 중에 어느 것도요, 여러분의 삶의 성공을 보장해주는 키워드는 하나도 없어요. 절대 여러분의 앞날을 보장해주지 않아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당연히 그렇죠. 여러분들이 아무리 세상에서 무엇을 배워도 여러분 그것은 지식에서 멈춰요. 세상에서 만든 지식은 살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지나간 과거에서 멈춰 있는 거예요. 그냥 역사의 평균으로 하나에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우리가 벤치마킹하면서 배워서 해봐야 뭐합니까? 그것이 살아서 움직이지 않는데. 그건 그냥 우리의 머리에서 남아있는 거예요. 우리가 참고해서 사는 거죠. 그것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살아나게 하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합니까? 왜 불안하겠어요? 그들도 알고 있어요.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나를 성공으로 이끌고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나를 온전한 곳으로 이끌지 못한다는 걸 이미 알고 있는 겁니다. 전교에서 1등을 하는 고등학생도 불안함이 있어요.
대기업의 회장 총수도 불안감이 있는 거예요. 앞날에 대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과 지식이 살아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이 날 인도해낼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철저하게 반대로 인도해내요. 나는 수고하지 않았는데, 나는 배운 것이 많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부어주시는 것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경험하는지 몰라요. 그죠? 철저하게 준비하지 않았는데도 내가 행할 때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것 여러분 경험하지 않습니까? 내가 가진 능력은 더 부족한데 하나님이 더 놀라운 일을 행하게 하는 것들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단순한 거예요. 세상을 창조하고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는 건 여러분 내가 지식으로 넣고 끝나는 데서 멈추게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을 내가 믿음으로 받는 순간 어떤 일이 이루어지냐면요, 그것이 내 마음을 움직일 뿐만 아니라 그것이 성령으로서 응답하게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또 무엇까지 가죠? 여러분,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이 세상까지 변화시키는 거예요. 하나님 이 세상을 무엇으로 창조하셨어요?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개인적인 삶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될 모든 것까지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복이 있다는 겁니다. 세상은 절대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죽은 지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금 모든 세상의 말씀으로 움직이는 것들은요, 이 세상에 충만한 말씀은요, 여러분 결코 썩어 없어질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말씀을 묵상하고 믿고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시편 97절에서 100절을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을 할 때 시편 기자가 얻는 복이 어떤지를 지금 계속해서 나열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의 경험과 상관없이 원수보다 지혜롭습니다. 곧 어떠한 원수도 시편 기자를 꺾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시편 기자는 그의 명철함이 모든 스승보다 그리고 노인보다 낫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줄 수 있는 지식으로는 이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시편 기자를 둘러싸고 있는 원수들은 누굽니까? 그보다 훨씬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훨씬 더 많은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시편 기자를 꺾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또한 시편 기자는 누구보다 더 명철합니까? 바로 노인보다 더 명철하죠. 노인이 누굽니까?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지혜를 쌓아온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생이죠. 먼저 난 자들. 이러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지혜가 누구를 이길 수가 없어요? 말씀 가운데 거하는 사람의 지혜를 이겨낼 수가 없다는 거 지금 시편 기자가 고백을 합니다. 또 누가 이길 수가 없습니까? 스승도 그 명철함을 이길 수가 없어요. 스승은 누굽니까? 그 누구보다 어떠한 학문에 대해서 지식을 많이 쌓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떠한 자가 아무리 지식을 쌓는다 할지라도 시편 기자의 지식을 이겨낼 수가 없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말씀이 이런 겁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안에 거하는 자들이 받는 복들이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지식과 다르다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솔직히 얘기해볼까요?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고 얼마나 알겠어요? 시편 기자가 자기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나열한다면 분명히 그 처음과 끝은 존재할 겁니다. 그런데 이 시편 기자는 말씀을 지식으로 받지 않았어요. 정해져 있는 처음과 끝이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것을 무엇으로 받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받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새벽마다 그 말씀을 다시 되뇌이고 그 말씀을 다시 찬양하고 그것으로 자기 자신을 새롭게 입히면서 그 어떠한 원수도 이길 수 없는, 그 어떠한 스승도 감히 능가할 수 없는, 그 어떠한 노인도 대적할 수 없는 그 명철함을 가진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러한 고백은요, 결국 요한복음에 등장한 요한의 고백과 매우 동일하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상에 두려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내어놓아도 모자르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그 무엇보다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지식이 영향을 주는 것은 나의 머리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영향을 주는 것은 바로 온 세계입니다. 지금 시편 기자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잡기 위해서 자신의 발이 악한 길로 가는 것을 막았어요. 한번 볼까요? 시편 102편. <clears throat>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악한 행위를 자기가 금한 겁니다. 그런데 더 은혜로운 것은 시편 기자가 102절에서 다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다시 보면 뭐냐면 시편 기자가 어떻게 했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기 위해서 악을 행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그 악을 행하지 않으려고 노력한 것이 어디에서 나왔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가르쳐 주신 것에서 나왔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재밌죠? 내가 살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붙들기 위해서 악을 떠나는 노력 자체도 어디에서 나온다고 해요? 하나님이 나를 가르쳐주신 그 말씀 안에서 나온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시편 기자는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사람의 복이 무엇에 있다고 얘기해요? 악을 피해가게 된다라는 말씀을 돌려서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알던 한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예배 때. 우리가 예배를 지키면 그 예배가 나를 지켜주게 됩니다. 우리가 겉으로 보면 우리가 예배를 지키는 거 성수하는 것 같잖아요. <laughs> 근데 돌아가서 나중에 그 예배가 다시 나를 살리는 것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의 묵상도 이것과 되게 비슷한 거예요. 내가 오늘 성경을 보고 말씀을 읽으면서 기뻐하고 그런 것들이 내가 말씀을 보려고 노력하는 것 같죠. 내가 말씀을 지식으로 집어넣는 것 같지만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에게서 일하고 말씀이 나를 살리는 경험으로 나에게 다시 되돌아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시편 기자가 얘기하고 싶은 건 바로 그 말씀의 섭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주의 말씀을 사모하면 주의 말씀이 우리를 사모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기로 여러분 게을리해서는 안 돼요. 시편 기자는 이 말씀이 얼마나 기뻤는지 말씀을 이렇게 표현해요. 읽어볼까요?
103절 말씀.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시편 기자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비유를 든 겁니다. 그 당시 자기가 볼 수 있는, 맛볼 수 있는 최고의 음식을 들어서 그것보다 더 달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음식에 대한 비유는 참 적절한 것 같습니다. 정말 맛있는 음식 먹으면 여러분 그 맛있는 음식 먹었다고 이제 다음부터 그 맛의 음식에 느껴지지 않습니까? 한번 경험했으니까 끝. 여러분, 지식은 그럴지 몰라요. 근데 음식 그렇지 않잖아요? 정말 맛있는 거 먹으면 좀 다시 그걸 딱 지적해둬요. 그리고 나서 점쳐두고 나중에 또 먹어야지라는 생각 반드시 하지 않습니까? 다시 생각나는 거예요. 다시 먹고 싶은 거고. 세상에 가장 맛있는 음식도 그러한데 여러분, 말씀이 이 시편 기자한테 그렇다는 거예요. 에이, 이거 아는데? 나 이거 봤는데? 에휴, 목사님 똑같은 얘기 또 하네. 여러분, 그게 아니라 내가 전에 들었던 그 말씀이 너무 좋아서 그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것을 또 읽고 싶고 또 읽고 싶고 다시 생각하고 싶고. 여러분, 그렇다는 거예요. 왜 그래요? 세상에 있는 여러분 음식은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사람은 배고픔을 계속해서 다시 느끼니까요. 근데 지식은 다시 채울 필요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다시 채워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면 우리가 그렇게 지어졌다는 거예요. 얼마나 겸손해야 되겠습니까? 얼마나 우리는 말씀에 대해서 간구하고 간절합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좀 점검해 왔으면 좋겠어요. 옛날에 어떤 목사님이 시골에 선교를 가셨는데 선교를 가서 굉장히 믿음 좋은 할머니 한 분을 만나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도전을 받아서 이 할머니한테 성경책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놀라운 거는 이 할머니가 성경책이 없어요. 너무 시골이어가지고 교회도 없는 곳에서 믿음 생활을 어떻게 할까? 아니, 성경책도 없고 교회도 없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믿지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그 할머니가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을 뭘로 한 줄 아세요? 찬송가 하나 들었던 거 가지고 그 똑같은 찬송가만 매일 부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 찬송가가 어떤 건지 제가 기억은 나지 않는데 뭔가를 심었을 때 나는 걸 보면서 찬양하는 찬송가예요. 그 찬송가가 여기 있던 찬송가가 아니라 복음성가 중에 있는 건데 이분은 농사를 지으시는 분인데 농사를 짓고 그것이 날 때마다 그것을 경이로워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 찬양 하나로, 말씀도 아니고 성경에 있는 것도 아닌데 세상에 복음성가 하나 가지고 수십 년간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을 경험한 거예요. 여기서 충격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믿을 때 여러분 교만해서는 안 돼요. 이 성경책 가지고 부족하다는 교만 떨지 마세요. 하나님이 나에게 준 은혜가 부족하다고 교만하지 마십시오. 절대 주님은요, 여러분 우리 부족하게 두지 않아요. 티끌만한 말씀 하나만으로도 여러분 우리 삶을 뒤집어 놓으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아는 말씀이라고 지나가지 마세요. 끝까지 다시 씹고 다시 묵상하고 다시 일어나서 다시 보세요. 그렇게 주님을 사모하는 그 마음이 여러분 우리를 살리는 겁니다. 이 말씀은 살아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처음 믿었을 때 그 겸손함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여러분 다시 한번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을 간절하게 사랑했던 그 마음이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바라보는 시선 가운데 들어있는지 여러분 우리 그 순수함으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마음을 채우는 것이 세상의 모든 지식보다 낫고 더 나아가 죄의 길을 벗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바울은 사람이 입고 있는 두 가지 옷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의 옷이라는 옷이고, 하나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라는 옷이에요. 우리는 옷 벗고 살 수 없어요. 어느 옷은 입고 있습니다. 한 가지 옷을 입으려면 반드시 한 가지 옷을 입어야 되는 거예요. 옛 사람을 벗어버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새 사람을 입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운 것은 썩어져가는 욕심의 구습을 따라 옛사람의 옷을 입고 살아가라고 배우지 않았어요. 우리는 새 사람을 입고 살아가라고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그 옷을 입은 사람처럼 살아야 되는 거예요. 저는 이 새 사람이라는 단어가 너무 좋아요. 새 것. 이 새 것이라는 거. 여러분, 세상에 새 것이라고 하는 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이 사서 무언가를 뜯는 순간, 여러분이 쓰는 순간, 여러분의 몸에 닿는 순간, 여러분 그건 중고예요. 지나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이 무엇이라고 해요? 새 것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날마다 새로울 수 있는 것, 날마다 나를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것, 여러분, 우리 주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나를 변화시키고 온 세상을 가득 채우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발견하고 날마다 묵상하십시오. 그러면 그 말씀이 여러분의 새 사람이 되어 삶을 인도하고 원수에게서 승리하는 역사를 반드시 만들어낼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